아, 오늘 하루 종일 자네. 이사하더니 피곤한가? 아니 근데 같이 산 지가 얼만데 아직도 나를 이렇게 피할까? 너 얼굴 좀 볼까? 어? 뭐야, 얼굴에 뭐가 묻었네? 어, 왜 안 지워지지? 헉! 뭐야, 이거 설마 검버섯이야? 아, 내가 기미 있는 남자는 봤어도 검버섯 있는 남자는 처음 보네. 아, 근데 진짜 왜 나를 안 덮치지? 나 완전 매력 쩌는데. 진짜 여자에 관심이 없나? 아닐 건데. 아까 분명히... 자기야, 이거 마셔. 뭘 봐?
어? 뭐? 뭐 안 봤는데?
안 봤어?
어, 나 자기 얼굴 봤는데?
알았어.
응. 음, 음료수 나 줘.
어, 핸드폰이 왜 여기 있냐? 아, 뭘 봐?
뭐, 뭘, 뭘 자꾸 봐?
안 봤어? 봤잖아.
아니, 아니야. 바닥에 뭐 벌, 벌레 같은 거 다니길래 그- 나 그거 본 거야, 바닥에.
응, 알았어. 야, 뭘 봐?
아, 자, 자꾸 뭘 본대? 나 안 봤어.
너 봤잖아. 너 얼굴 빨개 지금.
아니, 아니야. 홍조 있어서 그래, 홍조.
봤으면 그냥 봤다고 해. 왜? 보여줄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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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라니, 아니라니까, 자기야. 나는 진짜 나는 플라토닉적인 순수한 사랑을 하는 남자야. 내가 얼마나 순수하고 내 종교적으로도 그런 사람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
알았어. 자꾸 일끔일끔 보던데. 하긴 날 앞에 두고 딴 생각을 안 할 수가 있나? 그럴 수가 없지. 응, 그치. 나를 진짜 아껴줄라 하나 보다. 내가 그것도 못 알아주면 진짜 애인으로서 자격이 없는 거지. 그래서 그런가 더 믿음직스럽네. 그럼 우리 자기 잘 때 옷 좀 갈아입고 빨래해야겠다.
거봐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순 음란마귀님께서 왜 이렇게 점잔을 빼실까?
아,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나는 또 옷 벗어가지고 아무데나 벗어놓을까 봐. 내 그래, 그래서 쳐다본 거지.
그러니까 다 갈아입고 보면 되지. 옷 입는 타이밍에 보셨어요?
아니, 어, 억울, 억울하다니까. 나, 나 아니라고.
알았어. 아니라고 해. 그것도 뭐 삐지고 그래.
아니, 뭐, 아, 몰라. 나는 그런 남자가 아니라고.
아, 몰라. 나는 쑥맥인 남자 진짜 별로야. 자기 진짜 쑥맥이야?
아, 내가 진짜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나 있잖아. 완전 바람둥이야.
어, 자기 미안. 계속해.
자기 나가. 나 혼자 있고 싶어. 나가봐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안 웃을게, 안 웃을게. 다시 한번 말해봐.
내, 내가 대학교 다닐 때 우리 학교에서 진짜 예쁜 애가 있었거든. 근데 내가 농구를 하고 딱 나오는데 걔가 교문 앞에 날 기다리고 있는 거야. 막 그렇게. 자기야, 지, 진짜 나가. 나 혼자 있고 싶어.
그러니까 앵간히 웃긴 말을 해, 안 웃지. 이거 너무 지어낸 거 아니야?
이거 진짜 지어낸 게 아니라니까?
와, 이 남자 매력 뭐야? 이렇게 웃기기까지 하면 뭐 어쩌라는 거야?
이렇게 얘기를 계속 해 말아.
계속해.
내가 여자 내공이 진짜 어마어마해. 스킬이 진짜 미쳤다니까?
스킬? 무슨 스킬? 하트? 그게 스킬이야? 그거 날리면 막 여자들이 뻑 가는 거야?
내가 진짜 이거 봉인된 건데 이거, 이거 보여줘?
어, 그래, 보여줘봐. 기대되네.
하... 아이씨. 아. 자기 절로 봐봐. 절로.
이렇게?
어.
뭐야? 자기 어떻게 한 거야?
이거지. 이걸로 바로 무장해제 만드는 거지. 이게 스킬이야.
와, 이것도 스킬은 스킬이네.
그래, 요거 한 방, 한 방 one shot one kill. 이거 바로 끝이야.
다시, 다시. 다시 해봐.
다시?
어? 와, 대박, 대박. 완전 프로네, 프로.
아,
오,
봐봐. 내가 말했지. 나 카사노바라니까.
근데 이건 어떻게 연습했대? 연애 경험도 없다면서.
아, 이건 내가 입어보, 아니 저기 집에다 이렇게 걸쳐놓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연습했지.
어, 징그러.
아니 아니야 아니야 뭔가 잘못 들었네. 그게 아니라 내 여자랑 연습한 거야, 여자랑.
변태.
자기야, 그거 아니라니까. 진짜 여자랑 연습한 거야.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.
아, 손대지 마.
아니 언제는 덮치라고 그러더니 왜 그래? 아, 해볼게.
이제 아니야. 건들지 마.
아니 동거하는데 뭐 이런 것도 못. 한 번만 더 해볼게, 한 번만.
아, 싫어. 하지 말라고 했잖아.
아, 그냥 좀 해보게 해주.
어, 잠깐만. 자기야, 이게 뭐지?
뭐? 뭐 있어?
이게 뭐야?
그러니까 그 그게
너 이런 거 왜 사놓는 거야?
그 그거 그거 저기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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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우리 집 가보야, 가보.
가보라고?
우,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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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안이 그 노, 노비 집안이라 이거 저기 집안 대대로 내려온 거야.
너희 집이 노비 집안이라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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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집안이 그러니까 조선 시, 시대 때부터 노비였는데 그 힘든 일이 있을 때 이런 걸로도 맞으면서도 잘 생활했다 이걸 생각해라 해가지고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그 가보 가보야 그게.
그래?
어.
그럼 이 가면은 뭐야?
그, 그 아니 그, 그 그거는 우리 우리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, 할아버지가 이제 추노셔가지고 여기에 낙인이 찍혀 있었거든. 그러니까 도망 다닐 때 이거 가리려고 썼던 그 가면인 거지.
이거 쓰면 더 눈에 띌 것 같은데.
그, 그, 그거 저기 우리 가보니까 나, 나 줘.
알았어. 그렇다 이거지?
어, 어, 맞다니까.
근데 너 화교야?
화, 화교? 무슨 소리야? 나 완벽한 저기 한국 사람인데?
근데 여기 Made in China라고 적혀 있는데?
아, 그건 제가 알리에서 사.
이게 진짜!
아! 아, 자기야!